안녕하세요. 이민창 티비입니다. 이 시간은 어, 배우 장혁 씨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장혁 씨는 병진년 경자월 병오일 계사시에 태어났고요. 어, 어, 금년 우리 나이로 사십육 세. <clears throat> 어, 대운은 신축, 임인, 계묘, 갑진, 을사, 병오 이렇게 에, 운이 흘러갑니다. 어, 이 사주에 어, 오행을 이제 먼저 분석하면은 <clears throat> 화가 뭐 한 개수로는 네 개 되는데, 어, 그 이 사주의 월지가 이 삼합을 이루고 있어요. 어, 자진해서 수국 계수가 투간하고 이러면은, 어, 그, 이 역시 계수가 네 개, 다섯 개의, 어, 버금가는 저 오행이 됩니다. 그래서 화보다는 수가 더 강합니다. 말하자면은 수체, 수알로 태어났어요. 어, 수알로 태어났으니까, 어, 근본적으로 수라는 것은 이제 저, 어, 저장, 보관, 그 다음에 물류, 뭐, 어, 그 다음에, 어, 휴식, 힐링, 뭐, 이런 쪽에, 에, 무역, 거래, 뭐, 이런 쪽에 관련이 많습니다. 관련이 많은데, 쉽게 말해서 그런데 남보다는, 어, 자질을 좀 타고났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이, 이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수를 깨야 돼요. 깨는 거는 그 반대에 있는 화가 이 사주에 이제, 어, 가장 필요로 한 오행, 그걸, 어, 용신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 화가 용신이면은 화를 생해주는 목, 어, 화가 생하는 토, 이 화와 상생관계 있는 거는 전부 다, 어, 용이 됩니다. 그게 이제 세 개가 이 삼용이, 예, 이 사주에, 에, 그 길과 복을 가져다 주고, 이 삼용의 반대에 있는 거, 금, 어, 수, 어, 습토는, 어, 용을 쓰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용을 쓴다는 거는 이 사주에 내가 내 존재감과 역할이 빛이 나고, 어, 내가 살맛이 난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주에서든 운에서든 어, 또 내가 어, 그 사람을 만나든 어떤 위치로 가든 어떤 공간에 있든 이 에, 인묘에 해당하는 인자를 만나야 돼요. 사람을 띠를 만나도 어, 그 범띠, 토끼띠 뭐 이런 식으로 어, 내가 어디에 개운의 방향을 찾더라도 어, 동쪽 이렇게 이제 돼요. 또 사오, 사오는 남쪽이죠. 남쪽이면서 여름이면서 어, 불이고, 어, 또 띠를 얘기해도 뭐 뱀띠, 말띠 같은 이런 띠가 내한테 에, 좋은 인연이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토, 토도 두 가지가 있는데 어, 화에 가까운 토는 술토, 미토. 요 토는 어, 이제 나한테 어떤 길과 복을 가져다 주는 인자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운에서도 이렇게 인묘, 인묘가 왔죠. 어, 사오가 왔죠. 벌써 운이 쫙 열린다는 얘기예요. 다만, 다만 이 사주에 소위 말해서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은 학교 앞에 그 턱받이라 그러나 이걸 해놨어요. 어, 과속을 하지 말라고. 그럼 시속 뭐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달려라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와 마찬가지로 축과 진이 여기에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이게 축과 진은 뭐 어떻게 이게 불용에 해당돼. 말하자면은 내가 크게 뭔가 조정, 존재감과 역할이 없다는 얘기요. 어, 더 심하면은 내가 백수 신세가 돼야 돼. 어, 내가 쉬는 신세가 된단 말이야. 아무도 나를 찾아주지 않고 아무를, 아무도 나를 쓰지 않고 내가 왜 사는지 내가 무엇을 하는지를 상당히 갈등하게 하는 시기가 이게 금수, 어, 이 토금수예요. 그래서 축토, 진토 이건 나빠요. 어, 쉽게 말해서 흉과 화를 갖다 주고는 내한테 불행을 갖다 준다 이 말이면, 길과 복은 내한테 행을 갖다 준다면은 그것이 많이 이제 작용합니다. 그래서 이 대운을 볼 적에 대운뿐만 아니라 세운도 마찬가지요. 세운도 볼 적에 어, 지금 사십육 세, 내년에 사십칠 세, 사십팔 세, 사십구 세 이렇게 이제 가고 있잖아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자는 어때요? 자는 어때요? 안 좋아요. 어, 자는 안 좋다고. 자는 말하자면은 내한테 에, 크게 내 쓰임이 내가 원래 써야 될 쓰임을 제대로 못 찾는다 이 말이에요. 어. 예를 들어서 망치로 태어나서 막, 어, 망치 다와야 되는데 망치가 뭐, 어, 다른 역할을 하고 있다. 망치가 뭐 등끌개 역할을 하고 있다. 웃기는 거죠. 그런 겁니다. 그게 어, 자, 독수리를 태어났으면 독수리답게 생겨야 되는데 독수리가 무슨 비둘기같이 생기면 안 되겠죠. 마찬가지예요. 어, 내가 용을 쓰지 못한다는 것은 내 신세가 나에게 반듯하게 내 써야 될 용도에 못 쓴다는 얘기예요. 그 얼마나 어, 불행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자, 축 이건 안 좋아요. 안 좋아요. 그러면 사십팔 세는 언제요? 사십팔 세부터는 이게 목이 오잖아. 목, 임묘, 어? 이렇게 또 사오잖아. 그래서 아, 연, 나이로 보면은 지금 사십팔 세 이후가 상당히 이제 좋아 보이죠. 예. 쉽게 말해서 이제 운이 팍 열리는 운이다 말이에요. 열리는 운. 자, 요런 데는 연 이제 운이 닫히는 운이에요. 불용은 내 운이 다, 닫히고 운은 열렸다 닫혔다 이러는데 용에서 열리고 불용에서는 닫히요. 자연의 이치가 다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대운도 이 보면은 쭉 오다가 지금 저 사십육 세 같으면 을사대운에 왔어요. 사니까 열리죠. 열림 중에 일부 닫힘이 생기는데 열리고 열리는 게 언제냐면 사십팔 세 이후라는 거야. 예, 사십팔 세는 대운도 열렸죠. 세운도 열려. 대운은 한 대운 이거는 사십오 세에서 이게 오십사 세까지 이게 십 년간 영향을 끼쳐요. 그 안에 그 한 해 한 해 일 년을 또 영향을 끼치는 것이 이게 복합적으로 작용해요. 운은. 그래서 운을 볼 적에는 대운과 세운과 원국을 같이 봐요. 원국도 어떻게 되느냐. 이게 자진, 이게, 이게 내 인생 전반기야. 전반기는 어때요? 인생 전반기는 이게 불용이 강해. 이거는 뭐냐면은 내가 선대 부모 형제대라. 그러니까 선대 부모 형제대는 내가 용을 쓰지 못했단 말이야. 오늘날 장혁이에 이렇게 성공하는 모습을 상상을 하지 못했다고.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내, 내 이게 자수성가잖아. 이게 나대부터 내가 결혼하면서 그 이후로 더, 더 좋아진다는 거야. 이게 장혁 씨는. 에? 음. 그게 이제 이 사주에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지지를 말한 거예요. 지지를. 지지 일부만 얘기한 거예요. 그 천간은 얘기 안 했어요. 천간은 또 어떻게 보면 천간은 이거는 이렇게 오행으로 보는데 이 저 천간은 이 월지가 이 사주에 어 아주 센터 중에 센터고 중심 중에 중심이요. 어, 핵심 중에 핵심이고 여기가 모든 이 사주를 총괄하는 거, 통솔하는 데야. 이 사주 전체를. 그래서 여기에 보면 임수와 계수가 있는데 어, 여기에는 관이 있죠. 하나는 편관, 정관이 있는데 이게 정관이 투출했으니까 이 정관격이야. 어, 정관격이야. 정관격이니까 사람이 반듯해요. 어, 사람이 품성이 반듯하다고. 정관이니까. 어, 어떤 게 지켜야 될 법에 대한 주법 이런 것도 강하고요. 어? 자기의 원칙 이런 것이 분명하고 어, 전체적인 이 사회적인 거잖아. 관은. 어? 전체적인 공동 지켜야 할 룰에 대해서는 엄격하고 이래요. 이런 게 있다고. 그거. 어.
상당히 바람직한 거죠. 전 조직사회에서 적응하는 아주 바람직해요. 어, 그러다가 변경이 있으니까 어때요? 변경은 원래 약간의 어, 의리, 어, 뭐 불이 보면 참지 못하는 이런 성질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어, 하나는 불이고 하나는 쇠고, 어, 이 두 개가 어, 징벌을 하는 의미가 강해요. 그래서 어, 그런 어떤 의리라든지 어, 정의를 보면 참지 못하든지 막 그 불의를 보면은 막 불끈해진다든지 이런 것이 이제 생길 수가 있어요. 자, 어쨌든 이 정관격이면은 정관격을 생해주는 경금, 신금이 이게 뭐냐 하면은 재라 재, 정, 편재, 정재, 에? 어, 이 경금, 신금, 그 다음에 갑목을목은 편인, 정인인데 이 세 개가, 어, 이 여섯 개죠. 어, 여섯 개. 음. 이 여섯 개가 열 개 중에 여섯 개를 내가 쓸 수 있는 거예요. 용으로. 어, 이게 삼용이에요. 일용, 이용, 삼용. 삼용을 내가 쓰는 거야. 여섯 개 중, 열 개 중에, 에, 그 여섯 개를 쓰고, 이거는 열두 개 중에 여섯 개를 쓰고 이렇죠. 그러니까 천간에 경금, 신금, 그 임수, 계수, 갑, 갑을 이런 게 들어오면은 내가 쓰임이 있단 말이야. 여기에 지지에서 쓰임은 내 개인의 기륭화복이라면은 이 천간에서 쓰임은 부귀빈천이야. 내가 어떤 직업이나 어떤 일을 통해서 사회적으로 드러나는 격이야, 격. 이거는 격이고 이거는 품이야. 어? 이건 하나의 품질을 얘기한다면 이거는 그 격이야. 어? 품이야, 품이, 격. 이걸 얘기한단 말이야, 이걸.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어떤 레벨에 올라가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하고, 사회적으로 내가 무슨 역할을 하고 어떤 공헌을 한다, 이런 거야. 그것이 직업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직업하고. 그러니까 자, 위에 천간을 보자고요. 대운을 갑을, 경신, 신, 임계, 갑을 사십오 세 이까지는, 사십오 세가 아니죠. 오십사 세 전까지는 천간이 전부 다 쓰임을 받아요. 자, 그러면은 문제의 지지에 아께 이게 쓰임을 받지 못하는 축이나 진도 어떻게 해요? 완전 막히지 않는다고. 지지에서 쓰임을 못 받으면 천간을 통해서 또 계속 이어주면 되니까, 어? 어, 어, 크게 이 사주에 장혁씨가 쌓아놓는 어떤 배우로서 쌓아놓는 어떤 탑이 있잖아. 탑이 무너지지는 않는다는 얘기야. 계속하면서 다소 역에서 주춤하는 것 같아도 쓰임이 있잖아. 어, 천간으로. 지지에 쓰임 없더라도. 이게 뭐냐면은 천간의 쓰임은 어떤 일의 시작과 사회적으로 드러나는 명분이요. 그리고 이 지지는 그야말로 그를 통해서 내가 얻는 내가 실질적인 실익이야.
시력이 조금 떨어질 수는 있어도 내가 가지고 가 있는 명예와 인기는 그대로 간다는 얘기야, 이게. 그래서 그렇게 와서 진에서는 약간 주춤했을 거야. 어. 어, 어떤 데는 장혁 씨가 정말 요새 장혁 씨 뭐하노 이럴 정도가 진이 있어 작용을 하다가 이제 을사대운에 오면은 이게 천간도 쓰임을 받죠. 지지도 쓰임을 받죠. 이게 대발할 운이요. 이건 뭘 의미하느냐면은 대박의 조짐을 의미하는데, 그럼 이게 언제 일어나느냐? 십 년 내내 대박하는 거는 절대 없어요. 그걸 일 년 중에 찾아보니까 사십오 세에 넘어오는 경자년이 지금 올해 돌았잖아요. 올해는 대박을 못 쳐. 그러나 올해는 경금이 돌았으니까 일단은 열려 있잖아. 밑에는, 밑에 지지는 해자니까 불용이죠. 그러나 천간은 어떻게? 열려 있잖아. 어때요? 이만한 된 게 대운에서 이미 다 열려 있고 세운에서 다 열리지는 않아도 그것도 세운에 열려 있으니까 운이 좋아요. 올해 좋고, 자, 여기 내년에도 마찬가지예요. 내년에도 축하고 축이니까 불용이 좀 나쁘죠. 어? 그러나 천간에서 이게 이미 쓰임을 또 주잖아. 그리고 또 넘어가. 여기 오면은 이제 어떻게 했냐. 이면에서는 쓰임이 되죠. 인에서도 쓰임이 돼. 사십팔 세, 사십구 세 대박 쳐요. 영화 팔백만 이상 보장해요. 이거는. 이거는 이때 되면은 운이 영화로 치면은 대박을 쳐서 한 에, 적어도 칠팔백 되고 많으면 천만 관객을 동원한 영화를 터뜨릴 수가 있어. 이때는. 드라마를 해도 시청률이 엄청 나오는 시청률을 기록할 수가 있어. 어? 인간의 그건 몰라요. 이게 그 운이 딱 당하면은 터진다니까, 폭발한다니까. 그걸 우리는 기대할 수가 있어요. 이게 왜? 을사 이미 하늘도 열리고 땅도 열렸죠. 여기서도 역시 하늘도 열리고 땅도 다 열려. 이 운이 이미 대박을 칠 조짐을 하고 있는데다가 세운에서 사십팔 세, 사십구 세 연이어 오잖아. 연이어. 이거는 연이어 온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어. 스케일이 커진다는 얘기야. 일 년짜리 공사하고 이 년짜리 공사하고 달라요. 이거는 이 년짜리 공사야. 이미 십 년짜리 공사에서 대박 치는데 이 년짜리 공사가 같이 터져. 요것도 그대로 이어져. 이어지면서 어디까지 가느냐면은 이까지 와. 어? 사십팔 세, 사십구 세, 오십 세, 오십일 세까지 이 한 사 년간 대박을 치는 거야. 예. 인생 최고의 전성기야, 이때가. 이 전체를 놓고 인생을 통틀어 놓고 봤을 때 최고의 전성기는 언제야?
사십오 세 넘어서 오십사 세 사이인데 특히 사십팔 세, 사십구 세, 오십 세, 오십일 세 이 사이에 어, 종혁씨, 장혁씨가 최고의 전성기에 대박을 치는 운이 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기대가 됩니다. 진짜 기대가 되는 운이요. 어. 자, 어, 그, 그 다음에 이 사주를 또 이 보면은, 자, 그 가족의 뭐 육친관계나 이런 걸 한번 보자고요. 개인적으로, 어? 개인적으로. 자, 이게 내다고 내가 화가 화로 태어났으니까 성질이 급해. 예의나 뭐 이런 거는 상당히 중시하고, 어, 이런 거는 있는데 내 성질이 급하다고 화니까 불 같다고 욱하는 것도 있고 불 같다고 이게 성질이 급하고 또 그 다음에 여 사주에서 처가 이 경금이 여 처가 이게 처라. 천대 처가 이제 내 위에 있으니까 약간의 처가 약간 상전도로 비슷하게 할 수가 있어. 내 위에 있잖아. 예. 그 다음에 처 그러다 보니까 처, 처는 어때요? 이 처 있는 자리와 내 자리가 충이 일어나니까 어, 와이프하고 아주 뭐 다정다감하다고는 말 못해요. 어, 어. 그러나 이 어떻게 처가 어때요? 금수가 어때요? 금이 내한테 좋잖아 이게. 이, 이 금이 이 금이 내한테는 영으로 작용한다고 좋다고. 어. 그리고 이 자리 여기 들어오잖아. 이 자리가 이 성질을 가졌지만은 일로 들어오면은 이거 또 내 자리가 좋잖아. 배우자 성독이 않고 배우자 궁독이 않으니 조금 아주 매끄럽고 다정다감은 안 해도, 어? 다정다감은 안 해도 잘 살아간다 이 말이에요. 어, 잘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자, 이렇게 이 사주에 또 내가 내가 병화인데 똑같은 병화 또 있어. 이건 뭐냐? 뭔가 승부욕을 자극시키잖아. 경쟁을 유발시키잖아. 그리고 그러니까 장혁 씨 보면은 대단한 어떤 데 대한 승부욕이 되게 강해요. 이런 것이. 어? 이게 내, 내가 이게 또 밑에 칼을 차고 있으니까 양인, 뭘 이래 하더, 하더라도 좀 그 아주 강력한 어떤 힘을 가진 그런 배역을 맡으면 좋아. 왜 칼을 차고 있으니까. 어, 칼을 차고 있으니까 생사 여탈권을 쥔다든지 이러잖아. 그러니까 그런 배역이 자기한테 올라오는 거라. 그리고 이게 전부 다 좌우 이런 게 도화살이잖아. 이 사주의 이제 단점이라면은 목이 없어. 이 사주에 목이 비어 있잖아. 목이 비어 있다는 건 목은 뭐냐면은 차근차근 뭔가 쌓아 올리고, 에, 차근차근 뭔 쌓아 올리고 계획하고 설계하는데 이런 게 좀 준비가 약해. 즉 후닥닥 해버린다 이 말이요. 이게 뭔가 사전에 뭔가 준비를 했는데 이게 준비성이 좀 부족해.
아주 계획적이지 못하다. 즉흥적일 수 많다 말이야. 이게. 이게 목이 없잖아. 목은 교, 미리 시간대를 두고 교육을 시켜서 내가 키워서 이러는데 그런 게는 좀 부족해. 그냥 있는 거 즉흥적으로 사용하는데 그런데 더 능해. 그 사주에 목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그래서 이게 단점이야. 어. 그러나 이 사주 구조가 이게 강한 끝에도 약하니까 목이 오면은 좀 좋아지는 거죠. 목생화 해가지고 이게 힘을 얻으면은, 문제는 뭐냐면은 얘가, 얘가, 얘가 어떤 작용을 하느냐면은 얘, 얘 재생관을 이렇게 펌핑 해주는데, 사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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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경금이 이 병정화가 강한 화가 금을 치면은 금은 유지하기 좀 힘들어. 이 진토가 예를 들어서 천간에서 뭐 기토나 이런 있으면은 토생금, 금세, 저, 저, 화생토, 토생금 해주면은, 아, 돈이 많이 모일 텐데, 보기보다는 이 돈이 좀 잘 안 모여. 왜냐면 이 진토는 얘를 이게 바로 치는데 얘가 다이렉트로 막아내지를 못해. 그러다 보니까 상당한 부분은 돈이 많이 들어와도 많이 나가버려. 그게 흠이야. 그래서 재정관리, 돈관리를 좀 잘해야 돼요. 어? 돈 관리를 좀 잘해야 된다. 그리고 또 돈이, 돈이 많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느냐. 꼭 좋은 것만은 아니라, 왜냐면 돈이 내가 이게 수가 안 좋거든. 수는 여기서 안 좋게 작용해. 예. 사회적으로는 모르는데 내 개인적으로, 어, 왜냐면은 재생살이 되니까. 재생살이 돼서 나를 치니까. 왜 여기서는 이게 불용이다 말이야. 이 수는, 수와 금은 불용인데 이게 내 불용이 많이 커져, 스케일이 커져서 좋을 리가 없지. 그러니까 그런 점을 재정관리를 잘해야 된다. 이 말은 돈에, 돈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쓰지 않으면은 돈이 의외로 많이 들어오고 또 많이 나가버린다 하는 점을 유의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아만캐도 배우자하고의 충이 있으니까 불화관계도 좀 부부관리도 조금은 신경 써가면서 살아야 된다. 이런 문제를 우리가 이제 지적할 수가 있어요. 음. 어, 이렇게 이제, 어, 우리가 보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은, 아, 장혁 씨 인생의 전성기는 지금 임하고 있다. 임했다. 그러나 정확하게는 사십팔 세, 사십구 세, 오십 세, 오십일 세 이 사 년 안에 대박을 친다. 적어도 영화로 치면은 칠팔백 이상의 영화 관객을 모을 수가 있고, 드라마를 하더라도 시청률 랭킹 일 위를 올릴 수가 있다. 그걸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장혁 씨 사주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